진짜야.
어, 이준기 씨가 만들어 오셨어요. 파리바게트에서. 파리바게트예요. 예, 빠바라고도 하죠.
파리바게트 직접 가서 파리바게트의 재료를 가지고 바로 이것을 만든 것이죠.
예. 빨리 가서. 어, 가지고. 그래, 좋습니다. 역시 빵바가 맛있어요. 예, 좋습니다.
네.
파리바게트.
네.
자, 어, 데코가 중요하잖아요. 사실 이준기 씨가 직접 여러분들을 위해서 데코레이션을 하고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맨손으로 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일단 위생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네.
네, 위생장갑. 어, 위생장갑은, 네, 네, 위생장갑은 좀 그래도 있어 보이는 거 올 줄 알았는데, 제가 집에서 쓰는 거 똑같은 거.
위생장갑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저희가 분리수거할 때 쓰는 걸 이렇게 가져왔어요. 예.
여러분들이 실생활에서 이, 이용해 보시라고 이렇게 여러분들과 가까운 재료들을.
네. 네네네. 자, 케이크를 자, 만들 준비를 지금 이준기 씨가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 올해는 좀 팬분들이, 어, 그래요. 팬분들이 좀, 아, 올해는 참사가 일어나지 않겠다.
올해는 절대 참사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좀 만드신 동안 제가 마이크를 조금, 아, 자꾸 대드릴게요.
네.
좋습니다. 어, 이제 이준기와 함께하는 이, 요, 오늘의 그 작품 제목은 어떻게 정할까요?
어, 크리스마스 케이크니까 크리스마스 케이크라고 하고 싶지만 저는 올해 크리스마스 상당히 외로울 것으로 예상되므로 꾸리스마스 케이크로 하겠습니다.
네. 네. 아. 아, 저 기분이 꿀꿀하겠습니다.